괴로움에도 종류가 있습니다. 불교의 가르침은 괴로움의 소멸을 지향합니다. 인간이 느끼는 괴로움에는 여러 종류가 있는데 사고, 팔고로 네 가지 고통과 여덟 가지 고통입니다. 사고는 우리가 모두 알고 있는 생로병사를 말합니다. 태어나고 늙고 병들고 죽는 네 가지 괴로움입니다. 생로병사의 사고에 또 다른 네 가지 고통을 더해 팔고라고 합니다. 첫 번째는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지는 괴로움으로 애별리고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면 더할 나위 없이 기쁘고 행복합니다. 그런데 그 기쁨보다 더한 고통은 이별의 고통입니다. 얻는 기쁨보다 잃는 슬픔이 더 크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싫어하는 사람과 만나게 되는 괴로움으로 원증회고입니다. 좋아하는 사람은 만나고 싫어하는 사람은 만나지 않아야 하는데 그것이 쉽지 않습니다. 부부관계를 보면 원수같이 평생을 사는 경우도 보게 됩니다. 세 번째는 주머니 사정은 어렵고 갖고 싶은 것은 갖지 못하니 괴로운 구부득고입니다. 물건뿐만 아니라 사랑, 명예, 행복, 건강에 대한 것을 포함하여 갖고 싶은 모든 것이 괴로움의 대상이 됩니다. 네 번째는 우리 몸과 마음이 느끼는 괴로움으로 오온성고입니다. 기쁘고 괴롭고 욕망도 느끼는 모든 것의 원인은 바로 육신이 있기 때문이라는 것을 표현한 것입니다. 오온은 색, 수, 상, 행, 식으로 나, 나를 이루는 다섯 가지 불교식 표현입니다. 사고, 팔고는 얻고 잃는 삶의 고통을 말합니다. 그래서 불교에서는 채워서 얻는 기쁨을 말하지 않고 비워서 얻는 만족을 말합니다.